조직 내에서 그 세대 간 갈등에 대해서 뭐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사회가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뭐 이에 따라서 청년 세대와 그 우리가 말하는 기성세대 간의 그 생각의 차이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 그 조직 내에서도 어, 젊은 경찰관과 경험이 많은 어, 선배 경찰관에 대해서도 나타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 현장에 그 있어서 보면은 그 뭐 요즘 젠더 사건이나 인권 문제 등 여러 분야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인식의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 신임 경찰관을 상대로 교육 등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은 저를 포함해서 선배 경찰관들도 그 새로운 변화에 대한 단순한 이해 수준이 아닌 함께 공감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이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청장님께서 한 말씀 좀 조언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준비를 뭐 열심히 했다니까 박수 한번 쳐드릴까? 근데 그거는 좀 아까 답이 다 됐어요, 안 됐어요?
예, 좀 일부는 이해가 됐습니다.
됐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내가 이 그걸로 대치를 하고 다른 각도에서 다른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좀 들어보시라고요. 지금 우리는 내가 뭔가가 그 권리가 신장되고 직위가 올라간다고 하면, 그리고 어디선가 일정한 기간이 지났다라는 것은 그 옆으로는 의무도 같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의무도. 그러니까 우리는 권리에 따르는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게 국민교육헌장에 있죠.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근데 내가 승진을 원할 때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승진을 바란 사람, 권리를 향유하기 위해서 승진을 바란 사람, 뭐 손들을 안 들어, 정직하지 않아. 어? 우리 권리를 향유하기 위해서 승진했어요. 근데 권리를 향유하는 거에 의무도 같이 신장된다라는 것을 잘 몰랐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잘 안 가르쳐줬어요. 우리 선배들도 권리를 향유하는 모습만 적나라하게 보여줬지, 의무가 같이 커서 의무를 행해야 되는 것이 준엄하다는 것은 누구도 잘 안 보여준 시대를 살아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자연히 권리를 향유하기 위해서 승진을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낼 수밖에. 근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어요.
권리를 향유하고 의무를 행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네? 여러분들 입으로 해봐. 갑질. 갑질이야. 어느 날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느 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성장했으니 내가 행해야 될 의무에 따른 갖춤이 제대로 안 갖춰진 게 본연이겠죠. 그죠?
예.
우리가 권리를 향유하는 것은 아주 극대화돼서 잘해요. 그거는. 가만 놔둬도. 그리고 선배들이 하는 꼬라지들을 다 봐서 우리가 다 알아. 근데 의무를 행하는 자의 모범된 케이스는 우리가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요것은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야 얻어지는 건데 이것을 서로가, 서로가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 그렇진 않아요. 누군가는 자기 자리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 뭔가를 하고 있어요. 요걸 잘 나누면 돼요. 상대가 상대에 대한 의무를 행하는 부분에 잘하고 있는 것을 내가 본받아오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 상대가 본받아가면 돼요. 그걸 뭐, 뭐, 뭐 힘들어서 해요.
현장에서 보면 사- 그 젠더 폭력 많이 쓰고 있는데 이런 사건을 보면 여성 문제라든가 그 젊은 친구들은 이해가 좀 빠릅니다. 그 반려견 문제 이런 거라도 사건 들어오면은 근데 기성 나이 많은 좀 표현 이상하지만 선배 경찰관들 저를 포함해서 보면은 아, 뭐 그런 걸 가지고 뭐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쓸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그리고 또 옛날에는 뭐 안 그랬었는데 뭐 이런 좀 얘기도 하시고 이런 간격이 신임 교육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시대의 어떤 배- 추세 나가는 이런 개념들, 개념들도 좀 나이 드신 그 선배 경찰관들도 좀 많이 공감을 하고 거기에 좀 조금 더 접근을 하는 게 좀 어떠나 생각을 많이 가져봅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는 지금 제, 제가 그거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누가 해야 되느냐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일깨우는 부분이 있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일깨우는 부분이 있고 동료 간에 나누는 부분이 있어요. 응? 근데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의무를 행하는 거예요. 의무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의무를 행해야 될 것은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예요. 필수적으로 나는 의무를 행해야 될 자인데 의무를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그 아랫사람이 바르게 성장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아랫사람이 뭔 문제를 일으키고 있음에 반드시 윗사람을 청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지휘 책임이 아니고 행위 책임이에요. 네가 평상시에 이 사람을 이끄는 의무를 무엇을 했는가를 반드시 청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청문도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동안 이거를 지휘 책임으로 몰아서 이 사람은 책임이 없는데 부하 잘못 만난 죄로 너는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물은 거예요. 앞으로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요자가 행함에 문제가 발생했다면 이자가 왜 그렇게 행할 수밖에 없는가 본인을 청문하고 그 직근 상급자, 직직근 상급자를 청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충분한 의무를 행했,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사람이 그것을 태만히 하고 방치해서 스스로 지금 갖추지 못함으로써 그런 책임을 졌, 일으켰다면 요 사람이 그걸 그 부분만큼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런데 위에 사람이 자기가 해야 될 의무를 방치해서 이 사람을 성장시키지 못함으로써 이 사람이 그 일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다면 요 사람은 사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책임의 삼십 퍼센트는 그 윗사람이 가져가야 돼요. 이제 요렇게 바뀌어요. 아직까지는 지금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듣고 마는 수준이지만 정확하게 잡으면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인사 기준으로 정해놓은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에 대한 승진이라든지 인사 기준은 누가 정한다고요?
직하급자.
여러분들 상급자가 정해요? 직하급자가 정해요?
직하급자.
누가 결정해요? 몰라요? 여러분들 다 사인해서 나한테 다 가져왔어. 과장들. <laughs> 내가 증거로 다 들고 있어. 후임 청장 오면 내가 그 그대로 주고 갈 거요. 뭐 그, 그 양반이 따르든 안 따르든 요게 서장과 지구대장, 파출소장 요게 전부 합의된 사항의 인사 원칙입니다. 그 기사 내라니까 왜 그 저, 저 홍보계장 그거 섭외를 못해? 기사 한번 내야 돼. 그래야 그 공개가 돼갖고 그 기사까지 해가지고 이게 저 충북 내가 이 저 뭐요 기관장 모임에는 전부 공언했어요. 충북 경찰은 요렇게 인사 기준으로 합의를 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인사의 기준점이 어디냐면 바로 직하급자예요. 직하급자를 얼마만큼 잘 성장하도록 이끌려고 노력을 했느냐가 기준이란 말이에요. 그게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나한테 주어진 성과가 뭔지 아느냐. 그 성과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는 계획을 수립해내는 요, 요 역량. 그 안에는 내 아랫사람을 어떻게 성장 발전시킬 건가 하는 그 직하급자 육성 방안. 요거까지 포함된 요게 삼십 퍼센트. 그렇게 해서 요걸 어디다 갖다 쓰느냐면 적성할 때 갖다 쓰는 거예요. 요걸, 요걸 제대로 안 받은 사람은 승진할 생각하지 마. 그러면 서장한테 뭐 밥 사줄 일 생-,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청장한테 뭐 편지 쓸 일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청장은 여러분들 인사권에 하나 관여가 없어. 승진까지도. 그 편지 쓸 때 다른 노력하라니까 줄줄이 편지를 써요, 또. 내가 읽을까, 안 읽을까? 응?
안 읽습니다.
안 읽어. 읽으면 뭐요? 나도 이 사람인지라 그게 기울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즉시 지워버려. 그리고 인사권은 인사권을 가진 자들이 행사하게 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있는 동안은 나를 의심치 말아요. 나를 시험해봐야 여러분들 하나 득될 거 없어. 각자가 할 일 해. 그렇게 해서 옆으로 좀 샜는데, 그렇게 해서 윗사람이 새로운 것이든 옛날 것이든 아래로 전달해 줘야 될 게 있어요. 질량의 법칙에 의해서. 왜? 아래 현장 경찰관들이 만나는 사람의 질량과 중간 여러분들이 만나는 질량과 서장이 만난 사람의 질량이 어디가 커요? 응? 현장 경찰관들이 만나는 사람의 질량이 서장이 만나는 사람의 질량보다 커요? 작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늘 고프지 않게끔 뭔가 고질량의 정보와 에너지를 줘야 되는 것은 윗사람들이 아래로 줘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고질량 에너지를 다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내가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고질량이에요. 어디서 들을 수 없는 얘기를 해주잖아요. 이게 고질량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충분히 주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윗사람한테 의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갓 들어왔으니까 현재의 그, 그 직원들의 그, 그 감각과 지금 현재의 문화 상태와 이런 것들을 그 위에 고참이나 윗사람보다 이 사람들이 더 잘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때는 여자들한테 뭐, 뭐, 뭔 얘기를 해도 그게 희롱이 됐어요, 안 됐어요? 우리 어릴 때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여직원들 뭐, 막 엉덩이 만지고 뭐, 저, 어? 뭔 짓을 해도 아무 일이 없었을 때를 우리는 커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기다 눈길만 삼 초 주고 있어도 희롱이에요, 아니에요? 시대가 변했단 말이죠. 근데 아직도 지금 우리 나이 드신 분들 중에는 이 시대의 변화를 제대로 읽어내지 못하고 아직도 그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는 후배는 아, 선배님, 요런 경우는 지금 시대 상황에 대해서 요런데, 응? 그 지금 상당히 위험한 그 눈초리와 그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신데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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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의논하면 이것을 받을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게 선배라는 것이 얼마나 막혔으면, 어? 야, 이 자식아, 이게, 이게 네가 뭘 안다고 임마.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임마. 그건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건. 옛날에 와서 술 따르라고 하면 막 다 술 따르고 그랬어. 또 이런 짓거리를 막 눌러버리네? 그러면 두 번 할까요? 세 번 할까요? 응? 선배라는 작자가 얼마나 어렵게 내가 그 얘기를 했는데 그를 진 뭉개버리는데. 그래서 이건 밑으로서는 절대 이건 혁신이 안 일어나요. 위에 마인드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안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순경 경장급만 내가 여기다 딱 모아가지고, 어? 세 번만 내가 오잖아요. 경찰서에. 나 영웅 될 자신이 있어요. 순경 경장, 경장들이, 어? 나를 칭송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왜 안 오느냐? 여러분들 망해. 여러분들 못 살아. 왜? 청장님이 그거 아니라는데요?
계속 대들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중간에 여러분들은 불만을 해. 그럼 그 불만이 결국 누구한테 오느냐? <laughs> 나한테 와서 내가 망해. 응? 그래서 내가 직접 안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은 죽으나 사나 하여튼 서장들만 조져대는 거예요, 지금. 왜? 여기서 지금 바로 잡아서 이 질서를 잡아서 아래로 의무를 행해야 이 사람들이 바르게 이 시대에 갖춰야 될 그 갖춤을 바르게 갖춰서 요것에 요 에너지를 내려야 되는 것이지, 기존의 에너지는 나보다 더 여러분들이 더 잘 써요. 나는 젊어서 어려서부터 그때 당시는 반골이지. 어? 그런 에너지를 어떻게 성장시킬 건가 그 노력을 해왔던 사람이니까 그 선천시대, 요 갖추는 시대에서는 반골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쪽에 쓰는 힘은 내가 잘 쓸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 나한테 묻지 마. 그, 그 잘하는 선배한테 가서 물어 그거는. 그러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은 요 위에서부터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나갈 거냐. 근데 과거처럼 일사불란하게 지시명령으로 안 된다는 것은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서로 공유하는 이런 기회를 통해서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면 조금씩이라도 가겠죠. 그렇죠?
예.
근데 지시해버리면, 지시한다고 여러분들이 이게 따라올 수 있는 문제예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인사 틀을 그렇게 묶어놔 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긴가민가 실험하지 말라니까. 그대로 이루어진다니까. 어? 여러분들 아랫사람에 의해서 내 인생이 결정 난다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는 위에서 아래로 의무를 행해야 될 때가 됐으니 윗사람들이 자기 자리에서 지금 행해야 될 의무의 질량만큼 내가 갖췄는가를 늘 나를 살피고 요거를 갖추려는 노력을 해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대화하고 여러분들이 그 찾아가야 될 사람들은 여러분들 아랫사람이 아니에요. 서장한테 찾아가세요. 서장한테 도움을 청하고 서장한테 배우세요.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에너지를 받아서 내 아랫사람한테 주세요. 그것도 누구한테 줘야 되느냐면 마구제비로 내가 가서 줄라 하지 말고 내 자리에서 무협지라도 읽고 있다 보면 와요. 오는 사람들 이끌어 주세요. 우선.
그리고 내가 그렇게 갖추려는 노력을 하고 그렇게 바르게 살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라고 하는 이런 노력자한테는 일이 어떤 사고가 일어나야 정상일까요? 안 일어나야 정상일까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야 정상이죠. 그러니까 요즘 충북청에 사고가 많이 나요, 안 나요?
안 납니다.
응? 내가 맨날 돌아다니면서 방에 처박혀서 놀으라고만 하는데 왜 사건 사고가 안 나? 청장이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과거에 이렇게 돌던 수레바퀴를 이렇게 돌리려고 하니까, 그죠? 돌리려고 하니까 요것을 노력하는 하는 그 시간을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하는 해야 될 상대자들이 지금 바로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언젠가 다른 청장이 와서 이거를 수레바퀴를 다시 옛날처럼 돌리려고 하면 아마 애로사항 많이 생겨요. 그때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에 일어났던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을 대하는 나의 모습과 요때 일어났던 현상들, 그리고 그때 그분이 여러분들을 대하는 모습과 그때 일어나는 현상들을 딱 놓고 기록을 해보시라고. 그렇게 해서 그 기록을 여러 사람 걸 모아보세요. 그러면 그게 책 한 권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진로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책 쓰고 하는 거를 뭘 대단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우리 요 자리도 이미 책을 쓰는 콘텐츠가 여러분들과 나에 의해서 생산되고 있는 거예요. 요거 그대로 타자쳐서 내놓으면 책이에요. 절대 여러분들은 사소한 사람들이 아니다. 어? 그리고 내가 갖춘 것이 하찮은 것이 아니다. 이것은 아시라고. 그것이 뭔지를 모르고 어떻게 쓸지를 몰라서 내가 지금 하찮아질 수는 있지만 그것을 바르게만 알면 나는 어마어마한 걸 이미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하 직원, 내 아랫사람이 그것을 깨우쳐 알 수 있게끔 자꾸 이끌어주는 게 윗사람의 본연이에요. 그 사람이 자꾸 자기가 못났, 못났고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이런 사람으로 자기 자신이 위축되게끔 하는 게 윗사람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뜸 한뜸 어, 해나간다면 그 문제는 빠른 시간 안에 해소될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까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그렇게 노력해 나가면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하실 건가요? 네. 대답이 시원찮아. 이건 하늘이 떠나가도록 해야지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지금 내 아랫사람한테 쓸모 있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 다 노력하실 거죠? 예.